지금부터 루시퍼를 머리로 한 악한 영의 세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루시퍼와 악한 영들이 무저갱에서 풀려나오는 시점은 천지 창조 첫째 날이었습니다. 루시퍼는 둘째 하늘에 자기 왕국을 세우고 악한 영의 세계를 조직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용과 용의 사자들로 이루어진 체계와 사단과 마귀로 이루어진 체계이지요. 루시퍼는 용들과 그의 사자들, 그리고 사단과 마귀를 통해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지요. 세상의 문화, 특히 세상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조종합니다. 루시퍼는 용들을 통해 역사하며 용들은 그의 사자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타락한 그룹인 용의 사자들로 인해 질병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용은 그의 사자들을 통해서 악한 사람들을 사주하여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게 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친 시청자 여러분, 이제 악한 영들 중에서 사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단은 한마디로 루시퍼의 마음입니다. 사단은 사람의 생각을 통해 역사하며 실질적인 형태는 없습니다. 루시퍼의 어둠의 능력을 그대로 담고 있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악한 생각과 마음을 갖게 합니다. 욥기를 보면 하나님이 허락하시자 사단이 악한 사람들을 사주하여 욥의 소유물을 빼앗게 했습니다. 욥기 1장 15절에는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소와 나귀들을 빼앗았다 했지요. 욥기 1장 17절에는 갈대아 사람이 떼를 지어 갑자기 달려들어 약대들을 빼앗았다 했고요.
사단은 또한 욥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했습니다. 이처럼 사단은 사람에게 질병도 가져다 주는 등 해를 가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사단이 사람들을 사주할 때 사주받는 사람의 속성에 따라서 갖가지 다른 영으로 역사를 합니다. 예를 들어 열왕기상 22장 22절에 보면 거짓말하는 영이 나오지요. 이때는 사단이 거짓말하는 영으로서 거짓 예언을 서슴지 않는 거짓 선지자들을 사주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사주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간음을 한다. 사망의 육체를 행하게 한다. 사단이 그렇게 주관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주관해요. 왜 마음에 간음기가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주관해서 누구를 미혹하게 해가지고 같이 지옥 가게 이끌어 간다 이 말입니다. 남자는 당연히 여자도 뭐 정의께 뭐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단이 주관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범죄하도록, 사망의 육체를 행하도록, 음욕을 품도록, 간음하도록. 그래서 간음죄를 짓고 해서 일단 지어놓으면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원수마귀 어둠의 밥이 되는 거죠. 그건 사주받아가면 한 번이 두 번, 두 번이 세 번, 점점 타락해 나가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기도 몰래 사로잡혀가고 또 미혹하게 하고요. 계시록 18장 2절에는 더러운 영이 나오는데 더러운 육체의 일을 쫓아 하는 사람에게는 사단이 더러운 영으로 역사를 합니다. 바로 그러니까 그 더러운 영의 역사를 받고 있다 이 말이에요. 간음, 음욕, 동성연애 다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한다 이 말이에요. 더러운 영의 주관을 받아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망으로 끌고 가게 된다 이 말이에요. 또한 요한일서 4장 6절에 미혹의 영이 나오는데 이 또한 사단의 한 형태로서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역사하지요. 물질, 명예, 이성 등을 미끼로 하여 세상에 빠지도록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어떤 미혹이, 내게 어떤 역사가 왔을 때 미혹의 영인지 더러운 영인지 이런 것도 또 거짓말하는 영인지 이런 것도 분간할 줄 알아야 돼요. 더구나 일꾼들, 죄종들은 이런 거 분간할 줄 알아야 돼요. 미혹의 영을 받았는지 더러운 영의 역사를 받고 있는지 아니면 거짓말하는 영의 역사를 받고 있는지. 거짓말하는 영의 역사를 받는 사람도 보면 그 말이 얼마나 그럴듯한데요. 말이 그냥 그럴듯해요. 그러지만 진리를 아는 사람, 영으로 들어간 사람, 그 말 하나하나에 거짓말이 섞여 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포장해서 그럴듯하게 말하지만 그 안에 거짓말이 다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망의 길로 이끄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이런 영들이 역사해서 그런 걸 알지 못하고 미혹받고 빠져들어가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면 사단이 사람을 어떻게 사주하는지 구체적인 과정을 비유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 공간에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수많은 전파가 있지요. 그 전파들은 적합한 수신 안테나를 만나면 즉시 접속됩니다. 그래서 TV로, 라디오로, 휴대폰으로 전파의 내용이 전달이 되지요. 사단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역사를 합니다. 사단은 자신의 마음과 능력을 계속해서 공중에 퍼뜨립니다. 사단이 퍼뜨려 놓은 어둠의 전파는 적합한 수신 안테나를 만나면 그곳에 접속이 되죠. 이 거짓말의 영, 또 간음, 더러운 영, 또 미혹하는 영, 퍼뜨린 거에 자기 마음에 그런 악성이, 비진리가 있으면 거기 그 수신 안테나와 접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때 수신 안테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 안에 있는 어둠들, 곧 비진리와 육의 속성들입니다. 그 비진리와 육의 속성이 뭐냐? 내 안에 간음이 있다면 그 간음 전파와 접하게 되고, 거짓말하는 그래 있다면 그 거짓말의 영과 접하게 되고, 미혹하는 영, 더러운 영, 이게 다 내 안에 있으면 그거 접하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의 마음에 미움이 있다면 사단이 공중에 퍼뜨려 놓은 미움이라는 속성을 수신할 수가 있습니다. 사단이 퍼뜨려 놓은 전파와 사람의 마음에 있는 안테나의 주파수가 딱 맞아 떨어진 것입니다. 사단은 이렇게 주파수가 맞춰진 사람에게 생각을 통해서 자신이 가진 어둠의 능력을 불어넣습니다. 미움의 감정이 부글부글 더 올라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비진리의 마음이 사단을 통해 강한 힘을 얻는 것을 사단의 역사를 받는다 또는 사단의 음성을 듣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신들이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영의 이 말씀을 듣고 알아야 돼요. 내가 사단의 역사를 받는지 사단의 음성을 듣고 있는지. 여자를 봤더니 간음할 마음이 생긴다. 음욕이 생긴다. 그럼 내 안에 있는 이런 간음, 음욕이라는 이 마음과 사단이 퍼뜨린 이 수신과 안테나 접속이 된 거예요. 그러면 사단은 그걸 더 강하게 불릴 때 일으킨다 이 말이에요.
사단이 사람을 사주할 때에는 외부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 안으로 침투하기 위해서는 통로가 필요합니다. 그 통로가 바로 생각입니다. 이 보면 생각이 작용되지요? 사람은 보고 듣고 배운 것을 느낌과 함께 받아들여 머리와 마음에 남지요. 그것이 어떤 상황이나 조건을 만나면 다시 떠오르는데 이것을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입력했느냐에 따라 떠오르는 생각도 다릅니다. 젊은이들이고 장년이고 어느 순간에 TV를 틀고 인터넷을 통해서 뭐 간음하는 장면 그런 걸 봤다 이 말이에요. 우리 학생도 그러고 그런 장면을 뭐 어느 학생 중학교 때, 어느 학생 고등학교 때, 어느 대학교 때 둘 다 무의식중에 봤다. 인터넷 찾아보면 그런 걸 봤다. 그걸 본 것이 입력이 된 거예요. 느낌. 그걸 지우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보고 싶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거 봤는데 또 보고 싶다. 근데 뭐가 이상하게 나오면 바로 그냥 다른 데 틀려서 보려고도 말해야 되는데 딱 보니까 한 번 보니까 다음에 또 보고 싶고 두 번, 세 번. 그래서 점점 입력이 돼버리는 거예요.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니까 전에 그런 마음이 없었던 그것이 이제는 이성을 보면 막 음욕이 생기고 간음하고 싶고 온갖 것들이 생각을 통해 나오게 되죠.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받아들였기 때문에. 내 받아들인 입력을 마음과 생각에 시켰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을 입력했느냐에 따라서 떠오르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전에도 제가 비유를 드렸는데 이게 생각도 느낌과 함께 입력이 된다고. 전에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예를 들어 제가 경험하면 옛날에 시골을 이제 고등학교 때고 방학을 하면 여름방학, 겨울방학, 여름방학, 방학하면 시골을 가게 되죠. 시골을 가면 기차를 타고 간단 말이에요. 밖을 쳐다봐요, 항상. 서서 가니까 기차에 완전히 10,000원이죠. 자리 잡으려고 꼭 서울역에 나가서 자리를 잡지 않습니까? 그럼 용산 지나서 여기 여하튼 천안 오기 전에 자리 내줘야 돼요. 나이 드신 분이 오면 자연히 일어서야 되니까. 오늘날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당시는 좀 나이 들으시면 오면 자리를 내줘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울역에서 자리 잡고 가려고 기차를 타면 12시간씩 걸리니까 장성까지. 그리고 통로에 있으면은 그 장사하는 사람 늘 다니면서 발도 짓밟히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고향 한 번씩 가려면. 그러니까 앉아야 되는데 앉았다가도 자리 내줘야 돼요. 그러면 서서 꽉 이제 꽉 통로도 꽉 찼죠. 장사 파는 사람들은 그냥 계속 그 비집고 다니면서 그러니까 발도 밟히고 막 그래요. 그러면 밖을 내다봐요. 밖을 내다보면 이제 벼가 익을 때 아니에요? 이제 7월 말쯤 방학이 벼가 누렇게 익어 갈 때인데 산천 조목 착착 지나가고 있는데 그걸 보고 가는 거예요, 밖에. 천안 왔어요. 대전 지났어요. 또 일이 왔어요. 그렇게 지나면서도 하나도 입력된 게 없는 거예요. 밖을 내다보고 갔어도 그 벼 익은 거 보고 다 산천초 봤어도 하나도 입력된 게 없어요. 나중에 와서 보면 집에 도착해 보면 벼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왜 하나도 생각이 안 나지? 입력된 게 없는 거예요. 들어보면 농촌들 이렇게 농사짓는 거 있을 텐데 왜 하나도 생각이 안 나지? 왜 생각이 안 나는지 아십니까? 눈으로는 보고 가지만 내 생각에는 온통 고향 생각인 거예요. 빨리 도착해서 어머니 뵙고 싶고 아버지 뵙고 싶고 친구들 만나고 싶고 이 생각으로 꽉 차가지고 가는 거지. <laughs> 밖은 눈은 쳐다봐도 생각은 딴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밖을 내다봐도 느낌이 없으니까 입력이 안 되는 거예요. 느낌과 함께 입력이 되는 건데 입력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설명한지 이해가 되세요? 자, 진리만 입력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진리의 생각이 떠오를 것입니다. 반면 비진리를 많이 입력한 사람은 비진리의 생각이 먼저 떠오르게 되지요. 뭘 입력했느냐에 따라, 느낌과 함께 입력했느냐에 따라 이 사단의 역사를 받고 아니 받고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비진리를 더 많이 입력합니다. 죄로 관영된 세상에 태어나 진리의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대부분 마음에 사단이 보내는 전파를 수신하는 안테나, 즉 비진리를 갖고 있습니다. 사단은 마음에 비진리가 있는 사람들을 사주하여 육신의 생각, 악한 생각을 하게 만들죠. 이런 걸 아신다면 아, 사단이 우리 마음도 생각도 그렇게 조종하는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이가 내 생각이 있어 내가 했는데, 내 마음이 그래 내가 했는데 무슨 사단은 조정을 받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진리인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이에 대해 로마서 8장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이게 한번 이런 육신의 생각이 이런 게 이제 접어들면 아무리 단에서 말씀이 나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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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다 나와도 순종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분명히 죄인 줄은 알아요. 생각으로 그건 죄인 줄 그래서는 안 된 줄 알면서도 내 마음이 사단의 음성을 듣는 걸요. 또 내 생각이 사단의 조종을 받고 있는 걸요. 그래서 하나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의 생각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이유는 바로 사단의 사주를 받은 것이기 때문이지요. 사단의 생각을 사주할 때 그것을 물리치지 않고 계속 받아들이면 사단이 마음까지 사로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음까지 이제 사로잡게 되면 그때는 자기 의지로 되지 않지요. 예를 들어 가룟 유다가 그랬죠. 누가복음 22장 3절에 보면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가니 했습니다. 사단이 들어갔다. 이 사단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는 거예요. 그렇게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형체는 없어요, 사단은. 여기서 사단이 들어갔다는 것은 생각을 통해 사단의 역사를 계속 받아들여 점차 마음을 내주고 마침내는 사단에게 사로잡힌 상태를 뜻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놀라운 권능의 역사를 보았고 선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탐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재정을 도둑질했지요. 이 탐심을 버리지 않으니까 그래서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하나님 걸 도적질했다 이 말입니다. 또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왕위에 오르면 자신도 큰 권세와 영화를 얻게 되리라는 탐욕이 마음 안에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현실이 기대에서 벗어나자 사단에게 점차 생각을 내주게 되었고 결국은 마음까지 빼앗겨 예수님을 팔아 넘길 결심을 하게 되었죠. 결국은 이제 마음까지 사로잡히니까 이제는 자기도 어찌하지 못하고 사단의 주관을 받아가게 되죠. 이 사단의 주관을 받아간다는 것은 결국은 루시퍼의 조종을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처럼 사단이 직접 마음을 주관하는 경우를 사단이 들어갔다고 표현합니다. 사단이 들어갔다.
또 사도행전 5장 3절을 보면 베드로가 아나니아 부부에게 사단이 마음에 가득하다고 말합니다. 사단이 마음에 가득하다. 아나니아 부부는 자신들의 땅을 팔아 하나님께 드리기로 약속했는데 정작 드릴 때는 땅값 얼마를 감추고 일부만 드렸지요. 그리고 권능의 사도 베드로가 성령의 주관을 받아 사실을 묻는데도 태연하게 거짓으로 대답했습니다. 이는 베드로를 속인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속인 것과 같지요. 왜? 베드로는 권능의 종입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종이라 이 말이에요. 성령이 그 마음을 생각 주관에 가는 그런 주관받는 그런 종이라 이 말입니다. 또 그들의 마음이 이미 탐심과 거짓으로 심하게 물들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에 베드로는 그들에게 사단이 들어갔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단이 들어갔다거나 사단이 가득하다는 말은 사단의 마음이 그 사람 안에도 있어 사단의 분신과 같이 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영안이 열려서 보면 사단은 검은 안개와 같이 보입니다. 사단의 역사를 심하게 받는 사람은 주변에 검은 안개와 같은 기운이 드리워져 있지요. 사단의 역사를 받지 않으려면 무엇보다도 비진리에 속한 생각을 차단해야 합니다. 나아가 비진리의 마음을 뽑아내므로 사단의 전파를 수신하는 안테나를 근본적으로 제거해야 하지요. 여러분 TV 안테나 통해 본다면 안 보려면 안테나 제거하면 켜도 안 나올 테니까. 사단이 특별한 형태가 없는 것과 달리 마귀는 타락한 천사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안이 열려서 보는 사람도 사단의 형태는 볼 수가 없다며요. 이게 검은 안개로 둘러있는 이것만 보지 사단의 형태를 볼 수가 없는데 마귀는 볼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은 형상이며 사람과 천사처럼 머리, 몸, 손, 발이 있지요. 얼굴에도 눈, 코, 입, 귀가 있습니다. 이 마귀의 역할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은 악한 영의 세계의 존재들 중 루시퍼, 용과 그의 사자들, 사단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땅에서 경작받는 우리들이 악한 영에 대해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깊이 알고 마음에 새기면 내가 지금 사단의 역사 받는지, 또 어떤 미혹의 영인지, 또는 거짓말의 영의 사주를 받는지, 더러운 영의 사주를 받는지 이런 걸 알게 된다 이 말. 그리고 정신 차려서 얼른 물리치면 된다 이 말. 그 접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아야 된다. 모르면 내가 해도 내 마음이 끌려서 그러나 보다. 상대가 뭐 사랑해서, 나 사랑해서 그러나 보다. 이렇게 끌려 들어간다. 모른다 이 말이에요. 사단 역사한 것도 모른다 이 말이에요. 에베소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했죠. 하늘에 있는, 제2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악한 영들이 사람을 어떻게 사주하는지 그 방법과 길을 환히 꿰뚫어 알게 되면 능히 피할 수가 있지요. 더 나아가 악한 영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려 할 때는 그 어둠의 진을 파할 수가 있습니다. 악한 영들은 어둠의 세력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어둠을 물리치는 빛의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빛도 촛불에서 태양빛까지 그 밝기가 매우 다양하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서 나는 영적인 빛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느냐에 따라서 그 밝기가 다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더욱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셔서 더 밝은 빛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범사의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상고하시면서 통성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들은 말씀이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악한 영들 각각의 역할에 대해서 아버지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전파와 수신 안테나 비유들을 설명했습니다. 마음에 잘 양식 삼고 깨달아 양식 되게 도와주시고 이런 악한 영의 세계에 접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도록 이런 악한 영의 세계, 미혹하는 영의, 악한 영의, 더러운 영의, 거짓 영의 세계 아버지 접하지 않도록, 미혹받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Jesus Christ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GCN 방송 시청자들이 인터넷과 화상을 통해 기도받는 지교회와 지성전, 그리고 전세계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유행성 질병 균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 피부암 등 각종 암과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노이로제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옵소서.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곳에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 받았노라, 축복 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Jesu Christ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